Bible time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느껴봐요. 매일 새롭게 다가오니 말씀으로 살아가요.
It's Bible time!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시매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4월 11일 금요일, It's Bible Time. 네, 여러분들 금요일입니다. 금요 성령 집회가 있는 날이죠. 그리고 내일 4월 12일 토요일은요, 정말 우리 세미한교회 역사적인 날입니다. 우리 세미한교회 최초로 시니어 예배가 드려지는 날입니다. <laughs> 네, Wonderful 시니어 예배. 우리 10시에 시작됩니다. 모든 시니어분들 함께 오셔서 기쁨의 예배 함께 누리시기를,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모든 우리 성도님들, 시니어 우리 성도님들을 섬기고 또 봉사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우리 윤대한 목사님과 김거산 전도사님께 많이 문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Bible Time이 한국에서 여러분들과 나누는 마지막 Bible Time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비행기 타고 얼른 여러분들 곁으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일 예배 때는 여러분들 함께 만나 뵐 텐데요. 이곳에서 월드 사역 컨퍼런스에서 함께 나눈 은혜를 여러분들 빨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민수기 12장 9절부터 16절의 말씀 여러분들 함께 나눕니다. 영적 질서를 세우는 징계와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모세에게 비난하고 비판했던 이 아론과 또 그의 누이 미리암에게 나병이 찾아옵니다. 물론 아론에게 말고 미리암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10절 말씀입니다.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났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비판을 하고 비난을 했던 그 결과로서 나병이 걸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론은 슬프게 울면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애청합니다. 애원합니다. 11절 말씀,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하면서 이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해 달라고 아론이 모세에게 부탁을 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모세는 용서해 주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미리암이 얼른 낫게 해 주옵소서. 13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자기 자신을 대적했던, 모세에게 비판과 비난을 많이 부었던 미리암과 아론을 보면서 모세는 당신들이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은 어쩌면 당연한 것 아니요, 당신들이 자초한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말하지 않고 함께 슬퍼하면서 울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빨리 낫게 해달라고 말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사랑해라 라는 겁니다. 부메랑처럼 돌아와도 사랑해라. 그 어려운 비판의 말, 마음에 상처되는 말, 당신이 꼭 비판의 말과 상처되는 말로 되돌아 주지 않아도 된다. 부메랑 던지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 가운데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오직 부메랑 던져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은 사랑뿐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처음도 사랑이요, 끝도 사랑입니다. 원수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왼쪽 뺨을 때리면 오른쪽 뺨을 내주고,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을 내주라고 했습니다. 참 쉽지 않은 일이고요. 실천에 옮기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가짐이 늘 중심이 잘 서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 아니 혹 어제 저녁, 어제 밤 누군가를 미워하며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 때문에 증오의 마음과 화와 억눌린 심정이 있던 분이 혹시 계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아주 구체적으로 specifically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화 풀어라. 오직 사랑으로, 오직 사랑으로 그 사람에게 좋은 것이 임하기를 기도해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해야 합니다. 왜? 나와 같은 죄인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와 또 우리와 같은 모든 주홍같이 붉은 죄를 지은 사람들도 눈과 같이 희게 해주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와 사랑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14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이것은 당시에 유행하던 속담과 같은 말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 때도 부끄러워서 7일 정도는 이렇게 따로 진영 밖에 가두고 또 분리시켜야 된다라는 말이죠. 15절의 말씀, 그 말씀처럼 미리암은 진영 밖에 이레 동안 7일 동안 갇혀 있게 됩니다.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까지 행진하지 아니하였다라고 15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미리암이 다 낫기까지, 그리고 미리암의 이런 격리 생활이 다 끝날 때까지 행진하지 않고 기다려줬다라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비판 비난을 받은 모세는 사랑으로 용서하고 또 하나님께 낫기를 간구하며 기도했고, 또 7일 동안 격리하는 중에 그 미리암을 모든 온 백성 공동체는 기다려주면서 행진하지 아니했습니다.
정말 여러분, 광야에서 이렇게 멋진 러브 스토리가 이뤄진 것, 하나님 믿는 사람, 믿음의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루하루 한 발짝 한 발짝 하나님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갑니다. 제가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우리 세미한교회 모든 공동체가, 모든 형제 자매들이 하루하루 이렇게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한 발짝 한 발짝 기다려주고 또 서로 용서해주고 또 사랑으로만 서로 되갚아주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 되기를 바라면서 한국에서 전해드리는 마지막 바이블 타임 여기에서 끝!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억하심정 또 아픔, 상처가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랑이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사랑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았습니다. 그 사랑 나눠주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나눠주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뒤처진 자가 있다면, 또 아픈 자가 있다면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인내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보듬어주는 공동체가 우리 세미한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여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오 주님, 예수 하나님의 사랑,
예수 하나님의 사랑 주 은혜와 말씀으로 나타났네. 예수 거룩한 하나님
영광 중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통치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 영원하며 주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구하리 왕의 위엄과 이곳에 임하실 줄 믿습니다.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공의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우리 함께 선포하시라. 찬양하리 만군의 하나님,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아멘. 아멘.